안녕하십니까, 파밍사제 싸랑해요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 영상은 6월 21일 시작 예정인 2023년 서머 이벤트 칼데아 서머 어드벤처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벤트 개요입니다. 이번 서머 이벤트는 순차 개방형 포인트 파밍 이벤트입니다. 그리고 이번 서머 이벤트는 복각이 없어요. 이 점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벤트 기간은 7월 12일까지입니다. 참가 조건은 일부 서장 후유키시 클리어이고 고난도는 일부 솔로몬 클리어 조건이에요. 신규 배포 servant로 룰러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등장하고 신규 servant로는 세이버 오키타 소지 얼터, 아처 아나스타샤 앤 비, 캐스터 샤를로트 코르데가 1차 픽업으로 등장하고 어벤져 카마, 라이더 카이니스, 버서커 세이쇼나곤이 3차 픽업으로 등장합니다. 2차 픽업 대상이자 신규 영예를 받은 servant는 아킬레우스, 만드리카르도, 에드워드 티치입니다. 이번 이벤트에서는 신규 드랍 아이템이 있습니다. 보물상자가 이에 해당하는데 금, 은, 동 이렇게 세 종류가 있고 퀘스트별로 고정되어 드랍되는 곳과 무작위로 드랍되는 곳이 있는데 프리 퀘스트 정보 안에 담아놨으니 뒤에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여간 이 보물상자를 획득하면 안에 들어있는 재료를 모두 한 개씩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이벤트 보너스 servant는 데미지 증가와 인연 포인트 획득량만 늘어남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보너스 개념 예장 중에서 픽업에서 획득하는 예장은 맨날 뻔하니까 제외하도록 하고, 이벤트 내에서 획득할 수 있는 예장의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싱크 디퍼는 특히 풀돌파가 가능하면 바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보물상자 드랍량을 최대 100%까지 늘려줍니다. 자기 풀돌 한 장, 프렌드 풀돌 한 장이면 끝이겠죠. 오션 플라이어는 이벤트 특공 예장이니 데미지가 부족하실 때 쓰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어려운 퀘스트일 때요. 이벤트 진행 순서는 이렇게 추천합니다. 1차별로 진행할 퀘스트 정보를 담아서 이 순서를 굳이 기억하실 필요는 없어요. 사실 스토리 진행, 프리퀘스트 주에 보물지도 퀘스트 클리어를 매일 반복하는 1번을 매일 반복하는 게 다예요. 그리고 프리퀘스트 주회 시에는 앞서 설명했던 싱크 디퍼를 반드시 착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성배 획득과 배포 servant의 보급업을 위해서는 10번까지 모두 클리어해야 합니다. 이번 이벤트는 강화 재료만 놓고 보면 효율이 굉장히 높아요. 룰렛 이벤트에서 120AP, 그러니까 3회 주회, 즉 룰렛 한 바퀴로 획득할 수 있는 강화 재료의 합은 보통 10개에서 13개 정도입니다. 그에 비해서 이번 이벤트는 120AP, 3회 주회로 재료 종류는 랜덤하지만 무작위지만 평균 18개를 획득할 수 있어서 단순 강화 재료만 보면은 효율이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한국어의 하반기 일정이 나오지는 않았으나 10월 이후에나 레이드 혹은 룰렛 이벤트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니 이번 이벤트에서 사과를 적당히 소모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봅니다.
다음으로는 1일차부터 7일차까지의 정보입니다. 주요 부분만 짚고 넘어가니 자세한 내용을 보실 분은 화면을 멈춰 놓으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1일차 정보입니다. 1절 첫 번째 전투에서 근성에 달려있는 몹이 있어요. 두 번째 전투는 선택지에 따라 몹 구성이 바뀝니다. 그 외에는 같아요. 프리퀘스트는 표류 해안에서 동태재료와 동태상자, 캐러비안 거리에서 은퇴재료와 은퇴상자, 숨겨진 동굴에서 금태재료와 금태상자가 나옵니다. 이벤트 예장을 먼저 교환하는 것이 좋으므로 3500에 해당하는 보물 포인트를 쌓으면서 이벤트 재료를 수집하시면 되겠습니다. 2일차로 넘어가겠습니다. 3절 네 번째 전투는 고스트를 죽여야 전투를 끝낼 수 있어요. 3절 다섯 번째 전투는 라이더 100마리가 등장하지만은 2턴 후에 전투가 종료가 됩니다. 프리퀘스트는 동태 위주로 은퇴 재료가 함께 나오면서 은퇴 동태 상자가 함께 나옵니다. 여기서 보물 포인트 8000까지 쌓으시면 되겠습니다. 2일차에 미니 시나리오가 한 개 개방이 됩니다. 두 번째 전투는 미니 시나리오의 두 번째 전투는 18만짜리 랜서의 브레이크만 뚫으시면 전투가 종료됩니다. 3일차입니다. 4절 세 번째 전투는 선택지에 따라서 몹 구성과 HP가 바뀝니다. 4절 네 번째 전투는 7턴 이내에 반드시 클리어하셔야 합니다. 프리퀘스트는 은퇴 위주로 금태 재료가 함께 나오며 금태와 은퇴 상자가 나옵니다. 여기서 보물 포인트 14,000까지 파밍을 합니다. 그리고 미니 시나리오도 깨주시면 되겠습니다. 4일차로 넘어가겠습니다. 4일차는 6절까지 열립니다. 6절 네 번째 전투는 라이더 적 30기가 출현을 하지만 6기만 잡으면 전투가 종료됩니다. 프리퀘스트는 금태재료 위주로 동태재료가 함께 나오며 금태와 동태 상자가 함께 나옵니다. 여기서 보물 포인트 2만까지 파밍하시면 되겠습니다. 미니 시나리오의 적 캐스터는 13,000 HP로 부활하는 근성을 3회 발동을 합니다. 5일차입니다. 7절 네 번째 전투는 100기의 적 중 6기만 처치하면 전투 종료예요. 7절 다섯 번째 전투는 보근의 성과 회피 3턴이 있으니 대책을 세우고 진입하시면 좋겠습니다. 프리퀘스트는 동태재료 최고 효율 퀘스트입니다. 은퇴재료도 나와요. 그리고 동태상자 최고 효율 퀘스트이기도 합니다. 역시 은퇴상자도 함께 나오긴 합니다. 여기서 보물 포인트를 27,000까지 쌓읍시다. 뭐 더 쌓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최소 단위입니다. 여기서부터는. 미니 시나리오는 클리어하려면 버서커적을 보구로 잡아야만 합니다. 이 점 반드시 유의하세요. 6일차로 넘어가겠습니다. 8절 여섯 번째 전투는 선택지에 따라 적 출현 순서가 달라집니다. 구성은 같아요. 그래도 웬만하면 위쪽 선택지를 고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아래쪽은 적에게 내성이 생겨요. 프리퀘스트는 은퇴 재료와 은퇴 상자 최고 효율 퀘스트입니다. 뭐 금태 재료와 금태 상자도 함께 나오긴 합니다. 여기서 보물 포인트를 최소 38,000까지 쌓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미니 시나리오는 두 개가 개방이 돼요. 전투 종료 조건을 반드시 확인하고 들어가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7일차입니다. 9절 두 번째 전투는 100기 중 8기만 처치하면 전투가 종료가 됩니다. 9절 세 번째 전투는 100기 중 6번째 등장하는 리더만 처치하면 전투가 종료돼요. 10절 첫 번째 전투는 브레이크 1만 까면 전투가 종료됩니다. 10절 두 번째 전투는 선택지에 따라서 HP가 조금 달라요. 별 차이는 안 나요. 다만 양쪽 선택지 모두 브레이크 시 적의 차지가 풀로 차기 때문에 보구 대책을 세우셔야겠습니다. 10절 세 번째 전투는 브레이크 시 은퇴 라이더를 두 마리 소환을 합니다. 그 외에는 까다로운 기믹은 없어요. 이렇게 에필로그까지 보시면 메인 퀘스트는 끝입니다. 7일차 프리퀘스트로 금태 재료와 금태 상자 최고 효율인 해적들의 창의 퀘스트와 90 플러스급 프리퀘스트로 캐러비안 거리가 개방이 됩니다. 캐러비안 거리는 모든 재료 모든 상자가 무작위로 드랍이 돼요. 이곳의 강화재료 파밍 효율이 룰렛보다 높다고 아까 비교했었죠. 그리고 미니 시나리오는 세 번째 전투 시작 시 적이 회피 다섯 번 보유한 상태로 출현을 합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2가 깨지면 전투가 종료가 돼요. 다음은 보물지도 퀘스트입니다. 1차별로 정리할 수 없었던 것은 각자 교환할 수 있는 재료양이 일정하지 않다는 점 때문에 임의로 확정을 지어서 1차별로 추천드리기 애매했기 때문입니다. 보물지도 퀘스트는 총 15개로 화면을 멈추고 정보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상점에서 교환해서 원하는 퀘스트에 들어가셔서 깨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화면은 처음 8개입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7개입니다. 이렇게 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물지도 퀘스트를 모두 클리어하시면 숨겨진 제보 퀘스트가 개방이 됩니다. 이게 배포 서번트인 룰빈치 보구합과 성배를 보상으로 주는 퀘스트이니 웬만하면 반드시 클리어하셔야겠죠. 동서남북의 제보는 NPC 서번트를 반드시 데려가야 하기 때문에 추천 NPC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난이도가 달라질 수 있거든요. 마지막 제보 퀘스트는 디버프가 성가심으로 대책을 세우고 들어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고난도 퀘스트 정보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화면을 멈추고 읽어보세요. 요약하자면 장기전으로 안전하게 잡으시려면 I 특성 서번트 파티를 편성하시고 그게 아니라면 버서커니까 그냥 뚝 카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브레이크 1의 디버프가 굉장히 성가신 편이므로 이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tanking 서번트를 희생양 삼아 클리어하기는 난해함으로 이 점 유의하세요. 추가로 I 서번트여도 보구 데미지는 정상적으로 들어갑니다.
추천 서번트로서 화면에 담은 서번트 이외에도 클리어 사례는 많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클리어하시면 되겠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은 고난도입니다. 이벤트 특공 예장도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2023년 서머 이벤트 칼데아 서머 어드벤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뭐 기타 궁금하신 점이나 의문이 남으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영상 자료는 일본의 엠미디어와 황금극장 그리고 북미의 팬덤 등을 참고하여 제작하였습니다. 뭐 해당 자료들을 캡처를 통해서 공유하셔도 무방하지만 출처만큼은 반드시 밝혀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